이제 성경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로 오십팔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분이 누굽니까? 성령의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걸 어떻게 그들이 설명하고 어떻게 이해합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분명히 역사적으로 거기 본디오 빌라도고 나오는 것은 분명히 역사적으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셨음을 분명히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그러니까 부활하심을 믿사옵나이다, 이런 거예요. 이 고백을 우리가 예배 때마다 드리고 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아마 부부가 서로 좋아한다는 표현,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아마 많이 했을 것 같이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살아가면서 사랑합니다 말 잘 안 합니다. 근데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 고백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고백 누가 믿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가진 자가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지금 선물로 받은 자이기 때문에 이 고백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이 있기 전에는 주님의 고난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고난이 있을 때 영광이 있었다. 자, 주님은 제자들에게 십자가 지시기 전날 성찬식을 베푸시면서 앞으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러셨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 그런 말씀을 어, 주시고 있습니다. 또 떡을 가지사 감사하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성찬식은 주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은 고난주간이었습니다. 고난주간을 지키는 것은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작년으로부터 시작된 그 우리가 코로나십구, 우리나라의 작년 초부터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정말 모든 삶에 너무도 많은 변화가 생겼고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 지금도 교회들이 경건의 모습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이권사님께서 경건의 시간에 그 유사한 그리스도인에 대한 책을 잠깐 소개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유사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그 이유를 보면 이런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예배의 장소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다. 코로나 전에는 꼭 교회에 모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대부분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꼭 교회여야 하나? 코로나가 옮기면 옮으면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서 내가 편한 장소에서, 자기가 생각하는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자라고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철은 이 사람, 사람들이 타고 다니나요? 전철? 전철 칠백만 명이 하루 타고 내린답니다. 직장은 과연 다니나요? 직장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인원 제한 있나요? 아니죠. 다 다니죠. 백화점 한 명도 제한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이 몰리는지 모릅니다. 영화관 한 자리만 뛰면 됩니다. 한 좌석만. 여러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다른 것에 대한 거부감은 없으면서 예배의 장소의 경계가 지금 무너졌습니다. 또한 시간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꼭 이 시간이어야 하나. 내가 편한 시간에 실시간 예배나 유튜브로 예배를 보면 되지. 이런 마음을 갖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러나 그 시간을 놓치면은 대부분 그 시간을 그냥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주 정도, 아니 두 번 정도, 아니 세 번 정도 다음에 예배 드리면 되지. 이렇게 놓치고 있습니다. 지금 신앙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신앙을 지키던 자리, 시간, 열심, 성장한다고 하죠. 올라가는 신앙이 되어야 되는데 이 코로나가 온 뒤로는 모여 봉사를 못하니까 봉사를 소홀히 하게 됩니다. 마치 슬픈 빛을 띠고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처럼 신앙의 감동을 맛보지도 못한 채 세상을 향하여 세상의 일에 빠져 점점 주님을, 교회를 멀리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지난은 주간은 고난주간이었습니다. 사실 고난주간은 어떤 주간보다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이 지켜야 됩니다. 가장 핵심적인 주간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이렇게 봅니다. 아마 다른 교회도 그랬을지 모릅니다. 금요일 말씀 묵상 듣는 자가 이상하리만큼 가장 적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 지신 그날, 주님이 십자가 지신 그 금요 기도에 예배나 교회 밴드에 참여하는 자도 금요일 날 가장 적었습니다. 신앙이 무너지고 있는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부활의 소식을 이 아침 다시 전하면서 신앙이 회복되고 올라가는 신앙이 되고 무너졌던 경계들이 바로 세워지는 앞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첫 번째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산 소망 됐습니다. 이 찬양 듣고 계속해서 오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 예수 나의 산 소망.
주님께 말씀 어둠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어둠을 뚫고 오신 주사랑, 어둠을 뚫고 오신 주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측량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했네. 아름다우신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삼 절합니다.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송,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막이 무너져 주 예수 승리하셨네. 승리하셔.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우리는 복음을 듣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부활은 믿을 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죄를 대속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어떻게 보면 믿음으로 생각하면 나는 의인이지만 어떻게 보면 나는 죄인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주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믿음의 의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마틴 루터는 여기에 대하여 이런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 용서받은 죄인일 뿐입니다.
영원한 죄를 용서받았지만 또 죄인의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늘 겸허함을 잊지 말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유진 피터슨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 가운데 불러내어서 죄인을 섬기라고 세워주신 죄인입니다.